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영쌤의 리얼돈공부 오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삼 강에서 여러분들께 홀랜드 검사와 재무심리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댓글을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댓글을 남겨주신 분 중에서 제가 댓글을 하나씩 다 꼼꼼히 읽어봤어요. 그 중에서 수잔나 김님은 전혀 관련 없는 어, 직종에 있었네요 라면서 속상해 하셨고요. 또 이선란님은 사회형 예술형으로 나왔는데요. 뭘 해야 하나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고민이네요. 하하하 라고 적어주셨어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러한 검사를 해도 어떻게 이것을 수입에 연결을 시킬 수가 있을까라는 부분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기도 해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의 강점을 돈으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몇 년 전부터 홀랜드 검사에 관심을 갖게 됐고요. 많은 분들에게 재무 코칭을 하면서 적용을 해보았어요. 그 중에서 몇몇 사례를 여러분들께 소개하려고 해요. 첫 번째 사례는 혼돈의 여왕님이세요. 여러분들이 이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관습형이 굉장히 높게 나타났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관습형이 높으신 분들은 사회에서 요구되는 이러한 일들을 수행하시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세요. 결과적으로 이분은 학창시절에도 공부를 굉장히 잘하셨고 나중에는 좋은 회사에 취업도 하게 되셨죠. 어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시는 분이시고요. 관습형은 그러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만히 보시면 이분이 관습형도 나오지만 예술형도 굉장히 크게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홀랜드 검사를 시행을 하시다 보면은 육각형에서 반대면에 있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관습형과 사회형은 바로 가장 먼 거리 반대편에 있죠. 이러한 반대편에 있는 관습형과 사회형이 함께 나타나게 될 때 어떤 일이 생길까요? 굉장히 혼란이 생기게 돼요. 아, 내가 좋아하는 부분이 이 분야이기도 한데 그거와 정반대되는 분야이기도 한 거죠. 실제로 이 혼돈의 여왕님은 좋은 회사에 다니고 있었지만 늘 공허함을 느끼게 되고 힘들어 하셨어요. 우울감이 계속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게임을 하시기도 하셨고 또 무언가를 수집하시기도 하시고 이렇게 허전함을 채우기 위한 방법들을 찾아가기 시작해요. 그렇지만 여전히 그 허전함이나 혼란은 사라지지 않죠. 만약에 내가 홀랜드 검사를 시행을 했는데 두 개의 극단적인 성향의 두 가지가 나타나게 됐다면 이 질문을 해주세요. 바로 나는 어떤 일을 할 때 가장 행복한가? 라는 질문이에요. 제가 혼돈의 여왕님께 어떤 일을 할 때 가장 기분이 좋거나 행복하세요? 라고 질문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 혼돈의 여왕님은 아, 요리를 할 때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또는 손으로 무엇인가 만들 때 굉장히 몰입을 할 수 있고 기분이 좋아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다이아몬드 통장에 있던 십만 원으로 제가 쿠킹 클래스를 들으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또 작곡 클래스도 듣고 또 글쓰기도 한번 배워보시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이분이 예술성이 굉장히 높게 나타나 있는데 그 부분이 계속 잠재워져 있기 때문에 내면에서 계속 허전함이 느껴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분이 직장에만 다닐 때에는 굉장히 우울한 마음도 들고 무엇인가 허전한 마음이 들었었는데 본인이 하고 싶던 여러 가지 예술성과 관련된 그러한 부분의 일을 하게 되면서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조금 더 행복해지기 시작했고요. 무엇보다도 실제로 관습형의 일만 할 때에는 회사를 그만두고 싶다라는 느낌까지도 받으셨어요. 그런데 예술형을 같이 살려주게 되시면서 한 가지 수입에만 의존했던 것이 아니라 내가 나중에는 인생 이막에는 글을 쓰는 사람이 될 수도 있겠고 또는 요리 부분에서 강점을 살릴 수도 있겠고 이런 여러 가지 수입의 다변화를 시킬 수 있게 되셨어요. 반대로 만약에 나의 강점 분야가 서로 인접해 있다라고 하면은 마음이 굉장히 편안하게 돼요. 다음 예시로 자기개발의 여왕님의 그래프를 보여드릴게요. 이분의 취미는 강의를 듣는 것, 세미나를 가는 것, 책을 읽는 것이에요. 가만히 보면 이 그래프에서 강점으로 나타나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관습형, 사회형, 진취형. 특히 진취형으로 굉장히 크게 나타나게 되죠. 이, 그렇기 때문에 자기개발에 대한 욕구가 굉장히 크게 나타나게 돼요. 그런데 이 세 가지 분야가 모두 다 바로 옆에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분의 경우에는 마음이 굉장히 편안하고 긍정적이 돼요. 왜냐하면 자기 안에서 무엇인가 조화를 이루고 있기 때문이죠. 세 번째 사례는 패션의 여왕님의 사례예요. 이분의 경우에 제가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됐어요. 어떤 부분에서 수입을 늘릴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됐죠. 여러분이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이분은 예술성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요. 그런데 진취형은 굉장히 낮게 나타나서 자기 개발을 하는 것에는 좀 힘드시고 또 관습형도 낮게 나타나기 때문에 직장 생활을 하는 것도 좀 굉장히 힘들어 하시고요. 또 사회형도 낮게 나타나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무언가를 협업하는 것에도 어려움을 많이 겪으세요. 그렇다면 이분의 경우에는 어떻게 자신의 강점을 수입으로 연결시킬 수 있을까요? 제가 여러분들께 오 단계 법칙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단계는 나의 성공적인 롤모델을 찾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분야에서 성공한 롤모델 또는 성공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웹사이트 또는 상품 등을 검색해 보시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두 번째 단계는 분석이에요. 만약에 웹사이트를 발견을 하셨다면 단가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핵심 상품은 무엇인지, 어떤 타겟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지를 분석하시는 거죠. 세 번째 단계는 평가예요. 이 웹사이트의 강점과 약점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는 거고요. 네 번째 단계는 적용이에요. 내가 만약에 한다면 어떻게 벤치마킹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시는 거고요. 다섯 번째 단계는 차별화예요. 내가 만약에 한다면 어떻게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을까, 또는 어떻게 다르게 할 수 있을까, 차별화할 수 있는 포인트를 생각해 보시는 거죠.
패션의 여왕님은 특히 옷 중에서도 바지와 또 신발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계셨어요. 예를 들어서 이분이 쇼핑몰을 운영을 하신다면 바지 부분에 특화된 강점을 가진 그러한 웹사이트를 운영을 하신다면 좋은 성과를 내실 수 있겠고, 또 신발 부분에 있어서도 다양한 것을 같이 함께 소개를 해주신다면 더욱더 크게 효과가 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나의 강점을 수입으로 연결시키기 위해서는 오 단계 법칙을 적용해 주세요. 다음 사례는 상담의 여왕님의 그래프예요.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사회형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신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그 사회형과 인접해 있는 예술형도 강하고 또 탐구형도 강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내면은 굉장히 평안한 상태예요. 마음이 편안하고 큰 혼돈은 일어나지 않고 있죠. 사회형이 강한 경우에는 사람들과 교류하고 또 이야기하고 문제를 함께 해결해가는 그러한 일에 굉장히 강점을 가지고 계세요. 이분의 경력을 보게 되면 상담센터에서 일을 하셨던 경험이 있으시고요. 또한 사람들과 이야기 나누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렇지만 자신의 강점을 아직까지 수입화 시키지는 못하셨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오 단계를 적용을 하려고 해요. 첫 번째, 이분께 미션을 드렸어요. 본인의 롤모델 검색이죠. 검색 미션을 드렸는데 이분이 저에게 사진을 보내셨어요. 바로 이 사진이었어요. 상담의 가장 최초 창시자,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이미 돌아가신 분이죠. 제가 그래서 다시 말씀드렸어요. 돌아가신 분 말고 살아계신 분 중에서 롤모델을 검색해 주세요 라고 요청드렸어요. 현실형 점수가 조금 낮은 경우에는 이렇게 과거에 있던 사람들을 검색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이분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들도 롤모델을 한번 말씀해 주세요 라고 하면은 이미 돌아가신 분들을 많이 말씀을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살아계신 분 중에서 잘 하시고 계신 분을 꼭 선택해 달라라는 말씀을 드려요. 그랬더니 이분이 굉장히 열심히 다시 검색을 하셔서 오은영 선생님 사진을 보내주셨어요. 잘하셨죠? 그리고 제가 또 한 분을 추천을 드렸는데요. 이임숙 원장님이시죠. 롤모델의 경우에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일 단계에서 롤모델을 검색하셨다면 이 단계에서는 바로 분석을 하시는 거예요. 이 선생님이 하고 계시는 여러 가지 일들을 분석하기 시작하시는 거죠. 분석을 하다 보니까 몇 가지 특징적인 것을 알게 됐어요. 원장님께서는 상담센터를 운영을 하고 계시고요. 또 책을 쓰시기도 하셨고 또 강의를 진행을 하게 되셨죠. 그렇다면 이분이 롤모델을 검색을 하셨기 때문에 본인이 어떤 방향으로 갔을 때 나의 강점을 살리면서도 이것이 수익화가 될 수 있을까? 하나의 로드맵이 그려지게 돼요. 바로 이분도 강의를 하시거나 또는 책을 하시거나 궁극적으로는 상담센터를 운영을 하시게 되면은 본인의 강점을 살리면서 만족도도 크시고 또 그것이 수입과 연결될 수 있겠죠. 그런데 그 과정에서 필요한 자격증이나 또는 요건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그런 것이 필요하다라는 걸 알게 되면 본인의 배움에 투자를 하셔서 준비하는 과정을 거치시고 또 로드맵이 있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그 길을 따라 나가시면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오 단계 원칙에서 마지막 단계는 바로 차별화 부분이었어요. 이분이 그렇다면 어떤 부분에서 차별화시킬 수 있을까를 생각하셔야 되죠. 본인의 경험을 바탕으로 생각해 보는 것인데요. 바로 이분은 한부모 가정이셨어요. 그래서 만약에 상담을 진행을 하시고자 한다면 한부모인 사람들, 그리고 한부모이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상담을 해드리는 그러한 센터를 운영을 하신다면 본인의 경험과 또 강점이 접목돼서 큰 효과가 나타날 수 있어요. 오늘의 다이아몬드 미션입니다. 오늘의 다이아몬드 미션은 여러분의 강점을 바탕으로 해서 강점을 돈으로 바꿀 수 있는 직업 다섯 가지를 검색을 하셔서 댓글로 적어주시는 거예요. 오늘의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책은 두번째명함입니다. 이 책의 저자인 크리스 기라보는 혁명적인 벤처 사업가예요. 그리고 자신의 사랑하는 일을 하면서도 또 큰 수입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고 이 책을 집필하게 되었어요. 작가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데 저녁마다 끼니를 라면으로 때우고 싶지 않다면? 이라는 질문을 하죠. 본인이 사랑하는 일을 하면서 또 수입도 함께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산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질문을 던져요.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사는 사람을 우리는 커리어 복권에 당첨된 사람이라고 부르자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그렇게 커리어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이 과연 우연히 그렇게 되었을까요? 작가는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꾸준한 자신을 찾고자 하는 노력과 또 여러 가지 강점을 파악하고자 하는 노력, 그리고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적용이 되면서 바로 그렇게 내가 원하는 일을 하면서도 수입도 높게 창출할 수 있는 위치에 오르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또 그러한 방법을 무엇이 있을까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 책을 보게 되면 우리에게 딱 맞는 일을 찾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을 만족시켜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첫 번째 조건은 기쁨, 두 번째 조건은 보상, 세 번째 조건은 몰입이죠. 이 세 가지가 함께 만족되는 일이 바로 우리에게 딱 맞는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기쁨은 내가 좋아하고 즐거워지는 일이고요. 몰입은 내가 집중할 수 있는 일, 그리고 그 일을 하고 있을 때 시간이 너무나 빨리 가는 일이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 보상은 나를 유지하고 지탱해 주는 것이에요. 책 속에 이런 문구가 있어요.
생활비를 충당하지 못해서 항상 스트레스에 시달린다면 당신이 삶을 사랑하기가 어려워질 것이다 라는 솔직한 말이 나와 있어요. 내가 만약에 어떤 일을 하고 있는데 좋아하는 일을 할지라도 생계가 유지가 되지 않는다면 굉장히 불안해지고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겪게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그런 방법이 무엇일까? 그 핵심은 바로 두번째명함을 만들으라는 거죠. 구십팔 페이지를 보게 되면 현재 가진 기술을 파악하고 재배치하라 라는 말이 나와요. 그리고 마지막 부분을 보게 되면 두번째명함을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기술이 설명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현재 내가 갖고 있는 기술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에 대한 몇 가지 예시들이 나와 있어요. 내가 대학이나 고등교육기관에서 습득한 기술, 또는 부모나 다른 롤모델을 통해서 습득했던 기술, 또는 일이나 커리어를 통해서 습득한 기술, 또는 책을 읽거나 인터넷 강의를 듣거나 시행착오를 거쳐서 스스로 터득한 기술, 이러한 기술들이 바로 현재 가진 기술의 예시가 되어요. 이러한 기술들에 대해서 본인이 하나씩 적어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나서 재배치를 하기 위해서는 내가 싫어하고 잘하지도 못하는 일을 하나 이상 적어보라 라고 또 이야기를 해요. 내가 싫어하는 일들을 하나씩 적어보면서 그 부분이 맞지 않는다면 내가 집중해야 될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파악하고 실제로 나의 강점을 재배치하는 거죠. 작가는 솔직하게 이야기해요. 당신이 갖고 있는 약점이 강점으로 바뀌는 일은 웬만해서는 일어나지 않는다 라고 확실하게 이야기를 해요. 지금까지 내가 경험했던 여러 가지 일들과 또 내가 해온 일들 그리고 습득한 기술들을 통해서 이 부분이 확실한 약점이라고 파악이 되었다면 이제는 그 부분을 인정을 하고 내가 갖고 있는 강점에 집중을 하고 약점 부분에 시간을 덜 쓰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아, 나는 왜 이렇게 이 부분을 못할까? 또는 아, 나 정말 이 부분을 자, 그래도 좀 올리고 싶은데 라는 생각보다는 아, 나는 이 부분에 소질이 있어. 나는 이 부분이 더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 라고 생각되는 그 강점 부분에 초점을 맞추라고 확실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두번째명함을 만들기 위해서 꼭 필요한 기술들을 연마하라고 강조합니다. 이러한 기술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작가는 첫 번째로 글쓰기와 말하기 기술을 향상시켜라 라고 이야기해요. 글을 쓰고 말을 하는 능력을 향상시키게 된다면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훨씬 더 잘 표현을 할 수 있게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더 강하게 나의 장점을 부각시킬 수 있다고 이야기하죠. 두 번째로 필요한 기술은 바로 협상법을 익혀라 라는 거예요.
협상법을 익히게 되면은 다른 사람들을 좀 더 잘 설득을 할 수 있게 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게 되죠. 예를 들어서 작가가 중국에 갔을 때 어떤 시장에서 가격을 협상했던 그 사례를 예시로 들고 있어요. 협상법을 익히는 데 중요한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파악하는 것이지만 또 더 중요한 것은 상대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또 상대방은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이렇게 말하기, 글쓰기, 협상법 이 세 가지를 통해서 내가 갖고 있는 강점을 훨씬 더 크게 부각시킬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죠. 이 책에서는 나와 꼭 맞는 일을 찾아내기 위한 열세 가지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저는 일부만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이 부분을 통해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있으시다면 이 일 외에도 우리의 소득을 다양화시킬 수 있도록 두번째명함을 만드시는 준비를 시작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지금 만약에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없다면, 나의 일을 찾고 있다면 이 일을 통해서 나의 명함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겠어요. 저는 여러분의 두번째명함을 응원드리고요. 또 두 번째 명함뿐만 아니라 정말 더 열심히 더 열심히 또 집중을 하셔서 세 번째 명함, 네 번째 명함까지도 나의 능력을 통해서 여러 가지 분야에서 딱 맞는 일을 찾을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을 항상 응원드릴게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